다이어트를 하려면 가장 먼저 생활 습관을 고쳐야 한다. 건강한 식단과 활기찬 생활부터 시작하라. 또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차나 스무디, 과일이나 야채 등을 통해 신체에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이 글에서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생, 강과 레몬의 활용법을 다룬다. 레몬과 생강으로 다이어트하기. 레몬과 생강은 건강한 체형을 유지하도록 돕는다. 잘 알려져 있다시피 하룻밤 만에 살이 빠지는 기적의 다이어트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떤 다이어트건 꾸준한 노력을 동반해야 한다. 레몬과 생강을 활용한 다이어트를 일주일 동안 하더라도 직후에 지방과 설탕이 가득한 패스트푸드를 먹으면 당연히 살이 빠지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을 찾는 것이다. 레몬과 생강은 제대로 활용하면 효과를 볼 수 있다. 레몬으로 다이어트하기. 레몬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비타민씨와 산화방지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또한 레몬의 산성은 소화를 촉진시키고 간을 보호한다. 더 나아가 레몬에는 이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몸을 해독하고 지방 소모를 촉진시킨다. 어떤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위해 오 일간 과일, 야채, 레몬 주스만 먹기도 한다. 그러나 이런 다이어트에는 한계가 있다. 이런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굳이 필요하지 않다. 다양한 방법으로 레몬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짜면 충분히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다. 생강으로 다이어트하기. 생강은 치유 효과가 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소화 기능을 향상시킨다. 생강을 먹으면 콜레스테롤도 감소하고 이완 효과도 볼 수 있다. 당연히 지방도 소모한다. 그러니 뱃살을 빼고 싶을 때 특히 도움이 된다. 생강은 구하기도 쉽고 먹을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하다. 아래에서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레몬과 생강을 활용한 다이어트법 다섯 가지. 일. 아침에 따뜻한 물에 레 몬 띄워 마시기. 아침에 따뜻한 물에 레몬을 띄워 마시면 건강에 좋다. 해독 효과, 지방연소 효과가 있고 비타민씨와 산화방지제도 섭취할 수 있다. 따뜻한 레몬물을 마시면 체온이 약간 올라가며 지방을 연소시키는 속도를 촉진시킨다. 또한 레몬물은 염증을 완화하고 복통과 변비에도 도움이 된다. 텔레그래프지의 한 기사에 따르면 산 부인과 의사인 드라이브 미셸 오뎀트는 산모가 레몬물을 마시면 아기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고 한다. 이. 레몬 주스, 카옌페퍼, 메이플 시럽 정화제. 이 방법은 지방을 쉽게 태울 수 있다고 알려져 있다. 이 차에는 정화 효과가 있어 신진대사를 올리고 지방 소모를 촉진시킨다. 십 일간 하는 것이 효과가 가장 좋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전에 한 잔씩 총 삼 잔을 마시면 된다. 레몬 한 개 분량의 레몬즙을 끓인 뒤 카옌페퍼 한 꼬집과 메이플 시럽 일 톤을 넣는다. 그리고 물 삼 컵을 넣어 갈면 완성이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다. 삼. 레몬, 민트, 자몽 차이차는 만들기도 쉽고 효과도 좋다. 레몬 반 개 분량의 레몬즙과 자몽 일 개를 사용한다. 물 일 컵에 자몽과 레몬즙을 섞어 전기포트에 넣고 민트잎 이 장과 레몬 껍질 약간을 더해 끓인다. 완성되면 꿀 일 톤을 넣어 하루에 이 번씩 마신다. 사. 생강 레모네이드. 생강 레모네이드도 잘 알려진 방법 중 하나이다. 소화를 돕고 지방도 연소시킨다. 체액 저류와 염증도 예방한다. 만들기도 쉽다. 레몬 두 개 분량의 레몬즙에 생강 몇 조각을 넣고 끓인다. 즙이 끓으면 불을 낮추고 물 일 리터와 레 몬 껍질 두 조각을 넣는다. 물병에 담아두고 식전에 마신다. 다이어트뿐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 오. 생강과 녹차. 산화방지제가 풍부하게 함유된 녹차는 낮에 마시기 좋다. 녹차의 다이어트 효능은 이미 잘 알려져 있다. 천일 개의 성분이 함유된 차라고 불리기도 한다. 다이어트를 할 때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기도 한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고 소화 기능도 향상시킨다. 녹차에 생강을 넣어 마시면 건강도 유지하고 날씬한 체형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